분당 빌라단지 지역 주민들의 지속적인 요구가 이어졌던 빌라단지 종상향이 올해 중 성사돼 재개발 재건축의 길이 열리게 됐습니다. 분당 내 단독주택은 구미동, 분당동, 서현동 등 오천사백여 가구에 이르는데요. 이곳들은 단지 개발이 시급하나 제일 종 일반주거지역으로 묶여있어 재건축 추진이 불가능한 상황입니다. 분당 빌라단지는 평균 십팔 층 이하의 중층 건물을 지을 수 있는 제이 종 일반주거지역으로 돼 있었으나 이천사 년 사 층 이하의 연립, 단독, 다세대 주택 같은 저층 주택 위주의 건물만 지을 수 있는 제일 종 일반주거지역으로 하향된 것이 그 원인인데요. 같은 신도시인 하남 미사지구와 수원 광교지구에 비해 용적률도 더 낮아 주민들은 차별을 받고 있다는 입장입니다. 이에 성남시는 도시관리계획 변경 후 심의 등을 거쳐 올해 중 빌라단지를 이종으로 상향시킨다는 계획을 밝혔습니다. 개발 당시 저밀도 빌라 지역이었으나 현재 광역 밀집 도시화돼 당초 저밀도 주거지역의 의미가 상실되고 그 결과로 지역 내 빌라단지 개발이 시급한 상황이라며 주민들의 요구를 수용해 종상향을 추진하게 됐다는 것이 성남시의 설명입니다. 이종으로 상향될 경우 용적률이 이백십 퍼센트로 높아져 재개발 재건축의 길이 열리게 됩니다. 다만 종상향과 재개발 재건축은 다른 차원의 문제여서 실제 재개발 재건축으로 가기 위해서는 도시 및 주거환경정비법 적용, 일기 신도시 특별법 등 다양한 측면을 살펴봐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신상진 성남시장은 빌라단지 종상향을 취임 즉시 추진할 것이라는 공약을 내세웠을 뿐만 아니라 일기 신도시 노후화로 인한 시민들의 불편함이 심각한 것에 비해 재개발 재건축 진행이 더디다며 국토부와 지자체가 협업해 속도를 내야 한다고 강조한 만큼 이번 종상향을 통해 분당 빌라단지의 재개발 재건축의 길이 열릴 것이라는 기대는 계속될 것으로 보여집니다.